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티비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휴몬트 등산스틱, 휴몬트 카본 등산스틱 뭐 엑스투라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대가가 이십이만 사천 원인데 에, 실판매가는 휴몬트사에서 십일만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인터넷에 십일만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품번은 엑스투, 재질은 카본 구십구 퍼센트, 무게 백오십 그램 내외, 한 개당 무게 말하는 거죠. 원산지는 중국이고 소비자가는 이십이만 사천 원에 한 세트다, 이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뭐, 뭐 포장 상태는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고, 안에를 빼보면은 이렇게 케이스에 등산 스틱이 두 개랑 여불 고무 캡 두 개 여기 있고, 바스켓 두 개, 스틱을 집어넣을 수 있는 등산 스틱 케이스, 이렇게 케이스는 이거 딱 맞게 제작된 것 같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스틱은 자 백오십 그램 내외로 나오고 풀 카본이라고 나오는데, 자 저도 이거를 한번 봐야 되겠는데, 우선 그립은 아주 그립감은 좋습니다. 그냥 봤을 때 위에 이 볼트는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볼게요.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트가 하는 역할이 뭔지. 음, 볼트는 이 안에 끈을 조정할 수 있도록 잘 보이진 않는데 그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볼트는 볼트는 다시 낑가 놓고, 끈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끈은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끼워서 붙이도록 되어 있네요. 끈 조정은 일반 끈하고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렇게 잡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부속은 어떤 걸 썼냐면은 부속은 맨 하단대에 완충장치가 들어가 있고, 중간에는 그냥 이렇게 잘 잠길 수 있는 원리의 부속이 들어가 있고, 예, all carbon은 맞네요. 카본 스틱. 여기 보면 all carbon이 아닌 거는 알카본 해갖고, 또 보면 두랄루민 위에 카본을 얇게 감아놨는 걸 알카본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all carbon이 맞습니다. 촉은 텅스텐 carbide 초경을 사용했고, 여기 십이, 십사, 십육 밀리미터대를 사용했네요. 맨 하단이 십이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All carbon에 요래 사용을 하니 무게는 백오십 그램 내외라 한다고 뭐, 뭐 되게 가볍고 그렇습니다. 그립감도 이렇게 잡았을 때 우수하고, 그냥 저희가 봤을 때는 우선에는 퀄리티랑 뭐 이런 거는 다 훌륭하게 나왔는 것 같습니다. 십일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팔만 원에 판매를 하고 택배비가 이천오백 원, 총 팔만 이천오백 원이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가격 차이가 얼마가 나느냐 하면은 십일만 육천 원 빼기 팔만 원, 삼만 육천 원, 한 세트에 삼만 육천 원이 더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고래 판매할 예정입니다. 뭐 전체적으로는 괜찮습니다. 휴몬트사가 원래는 등산 스틱 전문으로 했었는데 지금은 캠핑용품하고 같이 하고 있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대유격도 맞아서 이래 했을 때 끄덕끄덕거리는 것도 많이 없고, 뭐 팔만 원 값어치는 충분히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은 더 세밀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스틱코리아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꾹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